트런들! 가장 강한 아군 트런들이 스킬 더 먹어주면서 붙여주면서 이게 바로 나와? 슛!
뭉개주지.
뭉개구름! 사성 됐다. 나이스. 트런들 사성 어떻게 막을 건데? 방맹이 어떻게 막을 건데? 방맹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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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맹이. <laughs> 이번엔 다르지. 그렇지. 빅토르 먼저, 빅토르 먼저. 그렇지. 트런들 위치 좋다. 가렌 뚫으면 네가 뭘 할 수 있지? 가렌 뚫는 중, 가렌 뚫는 중, 가는 중, 트런들 사성 가는 중, 사성 가는 중, 한 대 컷. 야, 뭐야, 금방. 빠따 이 자식아. 컷! 아니, 트런들 동선 지렸는데? 그냥 뒤로 감아버렸네?